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구약성경 오십일 쪽입니다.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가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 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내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의 손에서 백 크나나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 엘엘 로헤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지난 시간에 야곱이 형 에서와 극적으로 화해하는 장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형이 사백 명의 군대를 데리고 온다고 말했을 때 야곱은 두려웠어요. 그래서 먼저 모든 짐승과 자기의 아랫사람들을 통해서 짐승을 여러 떼로 나누어서 형한테 먼저 바칩니다. 그리고 자기는 자기 아들들, 딸들, 가족들을 먼저 보내고 맨 뒤에 섰어요. 그러다가 얍복강 나루터에서 위기의 순간 하나님을 붙잡고 씨름하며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말을 듣고 그 이름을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엘이라는 말은 신이라는 말이에요. 신의 자손 뭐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그래서 이스라엘으로 이름이 바뀌고 이제 형에게 나갑니다. 그런데 저기서부터 이제 그때는 태도가 바뀌어서 야곱이 제일 먼저 앞에 나와요. 그런데 야곱이 한도뼈, 엉치뼈를 딱 다쳐서 오늘로 이야기하면 엉치뼈가 다친 게 아니라 인대가 다친 거예요. 쩔뚝쩔뚝거리면서 형한테 일곱 번 절을 하면서 오는 동생. 그 동생을 보고 측은히 여긴 에서가 극적으로 화해하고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서로 부둥켜 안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간의 사정을 묻고 서로 야곱이 갖고 온 잔치, 고기를 소와 양을 잡아서 잔치를 베풀고 형을 대접하고, 이게 지난주까지 장면입니다. 근데 이 장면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지도를 보면 여기가 얍복강이라는 강이고요. 여기 브니엘이라는 곳에서 만났어요. 브니엘이라는 곳에서 만나고 여기 숙곳, 얍복강을 넘어서 이 숙곳 요 정도에서 만난 것 같아요. 그럼 에서는 어디 있었냐? 형 에서는 여기 세일산 부근 이쪽에 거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형이 이쪽으로 만나러 왔다가 브니엘에서 다시 형이 돌아가는 장면, 그리고 오늘 이야기는 이 숙곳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이쪽 세겜 지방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면의 이야기를 한 절 한 절 살펴보면 에서가 말하였다. 동행하겠다는 에서의 제안 그랬습니다. 에서가 말하였다. 자, 이제 갈 길을 서두르자. 내가 앞장을 서마. 야곱이 그에게 말하였다. 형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아이들이 아직 어립니다. 또 저는 새끼 딸린 양떼와 소떼를 돌보아야 합니다. 하루만이라도 지나치게 빨리 몰고 가면 다 죽습니다 하는 거예요. 자, 에서는 이제 서로 화해를 했어. 화해를. 에서는 화해를 했으니까 이제 지금까지 동생하고 묵은 감정을 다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가 지금 야곱이 쩔뚝거리면서 울으니까 이 에서는 화해한 다음에 무슨 심정이 들겠어요? 그냥 야곱을 동생으로 생각하는 거야. 가족. 에서는 과거 것을 묻고 야곱이 동생입니다. 동생. 동생은 다른 말로 하면 가족이에요. 한 가족이라고 하면 에서는 이 야곱을 보호해 주고 싶은 거야. 자, 이것은 우리가 이때 문화랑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양치는 사람들, 만약에 강한 군대나 강한 사람들을 만나면 쫓겨다녀야 된 거예요. 그것은 야곱과 에서가 아버지 이삭이 어떤 것을 경험했나를 알아. 이게 이삭의 생애 창세기인데요. 어디나 여기 샘을 여기 여기서 출생했어. 브엘세바 밑에 브엘세바 헤로이라는 곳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여기서 출생을 해갖고 자기가 이 이쪽으로 다니기도 하고 막발레 장사해서 아버지를 장사하고 이제 브엘세바로부터 브엘헤로이로 내려가서 이쪽으로 왔, 갔다 갔다 하는데 여기에서 샘을 파고 이기니까 가라 그러니까 그랄로 가. 그랄 골짜기에 살면서 그랄 사람들하고 샘을 파서 샘에 물이 나오고 백 배의 수확을 얻어. 그러니까 그랄 사람들이 또 가라고 그러니까 브엘세바로 가고요. 나중에 다시 헤브론으로 가고요. 응? 이게 이삭이 생애를 살았던 거예요. 브엘라해라는 곳에서부터 점점 이쪽을 돌아다니면서 몸밖에 없고 몸둘 바 모르고 그 강한 사람들을 만나면 쫓겨다녀야 되는 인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에서는 아버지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 그런데 야곱도 지금 여기 토착민이 아니야. 멀리 하란까지 갔다가 이제 외삼촌으로부터 도망쳐온 사람이야. 그러니까 한 가족으로서 보호하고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야, 갈 길을 서두르자. 나 사는 대로 가자. 그 얘기예요. 그런데 야곱은 여기서도 아직도 잔꾀를 부려요. 야곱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었지만 계속해서 인간적인 것과 자기의 영적인 생각과 충돌하는데 때로는 인간적인 생각 때문에 실패하기도 해요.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입었으면서 근데 오늘 야곱이라고 그래요. 왜? 야곱이 그에게 말해요. 형님도 아시다시피 아직 우리 애들이 어리고요. 자기가 내가 갖고 있는 짐승 가운데 새끼가 들은 것도 있습니다. 자, 소떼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천천히 몰고 가겠습니다. 왜 그랬을까? 혹시 형이 마음이 바뀌어서 자기한테 해코지할까 봐 두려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형, 형을 먼저 보냅니다. 그러면서 핑계를 대요. 아, 빨리 가면, 너무 빨리 가면 소떼나 양떼들이 새끼 밴 것들이 죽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형님께서는 이 아우보다 앞서서 떠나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저는 이 앞에 가는 가축대와 아이들을 이끌고 그들의 걸음을 맞춰 천천히 세일로 가서 형님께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얍복강 이곳에서 에서와 상봉을 했고요. 여기서 야곱에게 같이 가자고 하는 거예요. 왜냐, 에서는 이 세일 지방, 이 지방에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는 대로 가자. 그러니까 야곱이 뭐라고 그러냐? 아니 형님, 우리 짐승도 있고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천천히 가겠습니다. 먼저 형님이 세일로 가시면 때가 되면 내가 세일로 가서 형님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 얘기예요. 에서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내가 나의 부하 며칠 너와 같이 하겠다. 야곱이 말렸다. 그러실까지는 없겠습니다. 형님께서 저를 너그럽게 맞이하여 주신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그날로 에서는 길을 떠나 세일로 돌아갔다. 그래서 에서는 야곱이 자꾸만 형하고 같이 가는 걸 싫어해. 세상 사람들처럼 자꾸만 계산을 해. 우리가 사람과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냐, 한번 믿으면 서로 믿음직한 사람들이 돼요. 서로 신뢰하고 만나야 되는 거예요. 자꾸만 딴 말을 하면 신뢰가 깨지는 거예요. 모든 인간관계에도 그렇고요, 국가 간의 관계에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왕이면 화해를 했으면 믿어야 되는데 야곱은 자꾸만 현실을 이야기하면서 자기 현실을 이야기하면서 형과 동행하는 것을 주춤주춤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서는 돌아가. 그러니까 형은 어, 동생이 또 누구한테 공격을 받았까? 장정들이라는 건 오늘날 얘기하면 군대의 사병이에요. 야, 내가 군, 내가 훈련시킨 몇 명 너한테 데리고 와 너를 지켜주라 그럴까? 아, 형님 아닙니다. 가십시오. 내가 세일로 가서 나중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야곱은 숙곳으로 갔다. 거기서 야곱은 자기들의 살집과 짐승이 바람을 피할 우리를 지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숙곳이 되었다. 이게 야곱의 행로예요. 여기서 만나서 야곱과에서 형을 만나서 형은 돌아보내고 이쪽으로 해서 지금 숙곳이라는 곳, 요단강 바로 동편에 있는 숙곳으로 가요. 숙곳으로. 응? 형은 세일로 도망가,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으로 갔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가서 거기서 숙곳이라는 곳에서 거기다 우리를 짓고 짐승의 우리도 짓고 자기 살 곳을 줘. 야곱은 밧단 아람을 떠나 가나안 땅 세겜 땅에서 무사히 이르러 그 성 앞에 장막을 졌다. 그 다음에 우리를 짓고 그 다음에 세겜이라는 곳으로 가요. 숙곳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세겜이라는 곳으로 갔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그 앞에다 장막을 쳐. 성 앞에다. 야곱은 장막에 친 그 밭을 세겜의 아버지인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은 백냥을 주고 샀다. 야곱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이스 이스라엘이라고 하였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그 다음에 밧단 아람이라는 곳에 가요. 밧단 아람에서 숙곳에서 이쪽으로 가서 세겜에다 이제 이걸 치고 여기 세겜의 주인들한테 땅을 사서 이곳에 거주하게 시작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야곱의 일생을 보면 야곱은 에서로부터 만나 많은 선물을 건넸고 에서는 그동안 쌓여있던 감정을 털고 야곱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함께 가자고 제안하며 자신과 자신이 동행하겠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화해의 모습입니까? 야곱이 에서의 제안에 응했다면 야곱과 에서는 분명히 과거처럼 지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상황이 긍정적으로 바뀌어 현실에서 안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에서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야곱은 밧단 아람에서 떠나 내 조상과 내 족속이에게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잊지 않습니다. 에서의 관계 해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심의 목적을 잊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에서와 관계의 해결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끝까지 나가기 위한 과정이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야곱은 밧단 아람을 떠나며 하나님이 자신을 평안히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며 기도한다. 그리고 하나님이 평안히 인도하셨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야곱이 라반과 함께 삶을 어떠했습니까? 내와의 나이롭게 십사 년 동안 품값도 받지 못하고 노동해야 했습니다. 이후에 육 년 동안 품값을 받지 못했지만 라반은 야곱의 싹을 열 번이나 변경했습니다. 그렇게 쉽지 않은 삶을 살았지만 야곱은 하나님이 광야 평안히 인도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성서가 보여주는 평안은 아무런 고생 없는 상태가 아니라 힘든 인생 여정이지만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다. 자, 무슨 얘기냐? 형과 피해서 갔지만 야곱의 목적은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가란 거예요. 근데 그 중간에 하나님이 지시한 땅은 요즘 말하면 유대 광야에 있는 그쪽이야. 그런데 유대 광야에 막바로 들어가지 않고 적당한 곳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야곱은 자기의 인생을 살면서 형과 같이 갔으면 평안히 살았을 수 있을 것이다. 현실에 타협해서 평안은 있지만 그는 하나님의 뜻을 따랐다. 야곱의 인생은 평안을 따르는 인생이 아니라 현실에 타협하고 적당히 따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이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현실에 적당히 타협하지 마세요. 음? 적당히 예배드리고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뜻을 다하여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이 명령하면 순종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현실이 평안한 길, 안주할 길이 있음에도 하나님이 지시한 곳을 따라서 어렵고 고난의 길이지만 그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축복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축복이고 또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는 은혜와 평안을 입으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